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삼각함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원, 일반각과 호도법. 자, 먼저 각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각이란 건 뭐냐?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말한다. 두 반직선. 자, 점 O를 중심으로. 자, 이 점, 점 O는 우리가 각의 꼭지점이라 하는 거예요. 각의 꼭지점. 어, 그래서 O, X, 어, 요 반직선과 반직선 오피, 어, 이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 이 자체를 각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각도 뭐예요? 도형이에요, 도형. 알겠죠? 예. 그때 어, 얘를 뭐라 한다고 아까? 각의 꼭지점. 각의 꼭지점이라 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삼각함수에서 쓰는 용어가 있어요. 그 첫 번째 뭐냐? 요 반직선 오엑스. 이 반직선 오엑스를 우리는 뭐라 하냐면 각 에스오피의 어, 요 각의 처음에 시작하는 선. 그래서 시초선이라고 해요. 자, 처음 나온 용어예요. 처음에 시작하는 선. 다른 말로 처음에 위치하는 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요 반직선 오피. 요 반직선 오피를 뭐라 하냐? 각 엑스오피의 동경이라고 합니다. 이 각의 움직이는 선, 움직이는 반직선을 앞으로 뭐라 한다? 동경. 이 동자가 움직일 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두, 움직일 동. 그래서 어, 두 개의 반직선이 어, 이렇게 생겼을 때 이걸 우리가 각이라 하고, 얘를 시초선, 얘를 동경이라는 거예요. 움직이는 반직선을 우리는 동경이라 하는 거예요. 동경. 그러면 각에는 크기가 있어요. 그럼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느냐? 점 O를 중심으로 어, 누가 누구로부터 회전한 양이냐? 이 두 개를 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동경이 시초선으로부터 회전한 양을 앞으로 각의 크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직선 오엑스가 있어. 처음에 여기 위치해요. 얘를 시초선이라 해요. 시초선으로부터 어떻게? 회전한 양이야. 예. 이렇게 회전을 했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회전했잖아. 그럼 그때 생기는 양, 이 회전 양을 뭐라 하냐면 우리가 어, 각의 크기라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요 반직선 오피, 얘는 동경이고. 그러면 각의 크기에는 양수, 음수가 있어요. 그걸 정리할게요. 어, 반직선 오엑스, 오피가 이루어진 도형을 우리가 각이라 했고, 이때 어, 점 O를 중심으로 동경이 어, 시초선부터 회전한 양을 각의 크기라 했어요. 근데 회전을 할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잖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면 이때 우리가 양의 방향이라 하는 거예요.
플러스. 어, 양의 방향. 예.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가는 거야. 시계 방향으로 가는 것을 우리는 앞으로 음의 방향이라 하는 거예요. 음의 방향. 이건 약속이에요. 약속. 어, 우리 삼각함수 배울 때 어, 약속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시초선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양의 방향, 시계 방향으로 하면 음의 방향이 된다. 자, 그럼 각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자, 육십 도 한번 나타내 볼까요? 육십 도. 어, 육십 도. 그럼 여러분들 어, 각도기로 우리 공부했죠? 어, 요게 백팔십 도, 평각이 백팔십 도, 그 다음 절반, 직각이 구십 도, 육십 도라는 건 뭐겠어? 사, 세 등분 해가지고 삼십, 육십, 육십 도, 요 정도 크기잖아요. 요 정도 크기. 예. 그럼 이걸 나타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한 요 정도 되는 거죠. 요 정도. 예. 요게 육십 도인 거야. 예. 보세요. 양수지? 양수니까 어, 양의 방향으로 가야 돼. 이렇게 간다는 거야. 예. 시초선을 중심으로 해서 동경이 이렇게 육십 도 간 거야. 예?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면 우리가 어, 중학교 때까지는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만 했어요. 근데 그 범위를 벗어나는 거야. 다른 말로 확장시키면 어떻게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 공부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마이너스 삼백 도는 어떻게 해요? 방향이 어떻게 된대? 방향이. 방향이 시계 방향으로 가야 돼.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삼백 도로 가야 돼요. 근데 우리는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봤더니 이렇게 가서 여기서 멈추네. 요거, 요, 요, 요게 마이너스 삼백 도인 거야. 어? 이걸 동경 오피를 했는데 동경이 같네? 요 각하고 요 각하고 동경이 같아요. 동경이 같아. 예. 그 다음 사백이십 도를 표현해볼까? 사백이십 도? 사백이십 도는 어떻게 돼요? 삼백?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야. 거기다가 육십 도를 더하면 사백이십 도가 되죠. 어, 한 바퀴를 돌아야 돼, 먼저. 근데 양수, 양수, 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야 돼. 한 바퀴 돌고 요 자리 와야 돼. 이게 삼백육십 도인 거야. 아이고, 사백이십 도. 요게 사백이십 도인 거예요. 칠백팔십 도는 어떻게 돼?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칠백이십 도, 플러스 육십 도. 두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요 자리. 어? 자, 봐봐. 여기서 이제 아주 중요한 사실 나와요. 어, 각이 주어지면, 이렇게 각의 크기가 주어지잖아? 그럼 그때 동경은 몇 개예요? 한 개죠. 얘. 육십 도를 나타내는 동경은 얘잖아. 그 다음, 마이너스 삼백 도를 나타내는 동경도 요 하나야. 알겠지? 그래서 그 각을 나타내는 동경은 몇 개? 한 개. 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그 각을 나타내는 동경은 몇 개? 어, 하나이다. 그 각을 나타내는 동경은 몇 개? 한 개야.
자, 다시. 만약에 구십 도가 된다. 그럼 구십 도를 나타내는 동경은 몇 개? 이거 요거 오피. 이거 한 개, 한 개. 알겠죠? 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동경은 한 개야. 그런데 여기서 보는 바가 어때? 이 동경을 나타내는 각은 몇 개예요? 무수히 많지. 육십 도도 되고 마이너스 삼백 도도 되고 사백이십 도도 이 동경을 나타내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동경 오피의 위치가 주어지면 어, 다른 말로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은 무수히 많은 거예요. 무수히. 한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동경 오피의 위치가 주, 주어지면 그 각의 크기는 크기는 무수히 많다. 그러니까 동경 오피가 위치가 주어지면 그 각이 무수히 많은 거야. 그러니까 동경 하나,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은 어떻게 돼? 무수히 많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일반화시킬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 동경을 나타내는 요 각을 일반화시켜야 돼. 그래서 그것을 다른 말로 일반각이라는 거예요. 일반각. 자, 그럼 일반각의 정의 한번 볼까요? 시초선 오엑스와 여기다 써볼게. 시초선 오엑스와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최소 양의 각을, 어, 동경 오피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멈췄다 해봅시다. 여기서. 예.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최소 양의 각을 알파도로 해봅시다. 예. 이때 알파도는 우리가 한 바퀴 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영보다는 영 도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백육십 도보다 작은 요 한 바퀴를 말할게요. 여기 돌면서 여기 오기 전까지, 예, 그때 생기는, 멈췄을 때 생기는 각을 어, 알파도로 해봐요. 예. 자, 보통은 또 이렇게도 표현해요. 백팔십 도보다는 크거나 같고, 어, 백팔십, 마이너스 백팔십 도보다 크거나 같고 백팔십 도 작다 라고 요것도 쓰지만 주로 요거로 쓰는 거예요. 주로 요거. 예, 요걸로 설명, 설명할게요. 그러면 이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일반각은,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은 무수히 많은 거야. 알파도 있죠? 한 바퀴 돌고 알파도, 두 바퀴 돌고 알파도. 알겠죠? 예. 그, 이 각, 이 동경 오피를 나타내는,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은 어때? 무수히 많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일반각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이 일반각을 앞으로 세타를 해볼게요. 그러면 세타는 어떻게 돼? 알파도인데 여기다 뭘 넣어야 돼? 회전수를 넣어야 돼. 회전수. 몇 바퀴 돌았는가? 음. 양의 방향으로 돌았는가? 음의 방향으로 돌았는가? 회전 방향과 그 다음 회전수를 넣어야 돼요. 회전수. 그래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이때 n은 뭐요? 어, 동경 오피의 회전 방향과 회전수를 나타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삼이면 뭐예요? 세 바퀴 돌았다는 거야. n이. 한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알파도. 알겠죠? 만약 마이너스 일이면 뭐예요? 거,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아, 쏘리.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가서 한 바퀴 돌고 알파도로 오는 거야. 알겠지? 마이너스 일 뭐라고? 한 바퀴 돌고 알파도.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서 이 n은 뭐냐? 회전수야. 회전 방향과 회전수를 나타내니까 정수가 되는 거야. 정수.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어, 일반각으로 표현하는 거 한번 공부해 봅시다. 어, 문제 일 번 한번 볼까요? 자, 문제 일 번 칠십 쪽이에요. 다음 각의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을 어, 다음 동경, 다음 각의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의 꼴로 나타내시오. 그럼 여기 이십 도를 일반각으로 표현해 볼까요? 어떻게 해요? 회전수를 넣어주면 되는 거야. 자, 앞으로 이번에 그냥 선생님 간단하게 어, 회전 방향과 회전수인데 그냥 회전수라고 말할게요. 회전수에다가 이십 도를 넣어주면 되는 거야. 이게 일반각이야. 알겠죠? 근데 이때 조건은 뭐냐? N은 정수고 요 알파도는 뭐? 영 도보다 크나고 삼백육십 도 작아. 양수, 양수. 알겠죠? 그럼 이때 n은 뭐겠어? 사실 엄밀히 말하면 영이죠, 영. 그때 이십 도야. 육백십 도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를 떠볼게요. 한 바퀴는 삼백육십 도, 두 바퀴는 칠백이십 도, 세 바퀴는 어떻게 돼? 이 둘 더해봐요. 천팔십 도. 어, 이렇게 되지. 육백십 도는 어떻게 돼? 삼백육십 도에다가 삼백육십 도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육백십 도가 돼요? 빼면 되겠지? 이백오십 도네. 그래서 우리가 회전수, 왜냐면 이런 꼴로 나타내야 됐으니까 이런 꼴로. 그 다음 알파. 알파도는 요 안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이백오십 도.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이때 n은 얼마일까? 이때 n은 일이겠죠. 한 바퀴만 돌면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이백구십 도는 뭘까요? 마이너스 이백구십 도는 어디 있을까? 한번 나타내 볼게요. 마이너스 구십 도, 마이너스 백팔십 도, 마이너스 이백칠십 도, 이십, 이백칠십 도, 이십 도만 나오네. 이렇게 이런 거. 어, 요거, 요거. 요게 마이너스 이백구십 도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 어, 삼백육십 도 회전수를 내야 돼. 예. 근데 여기서 이번에는 이제 거꾸로 한 바퀴 돌아야 돼. 거꾸로 한 바퀴. 예. 반대 방향, 아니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야. 예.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몇 도만큼 올라가야 돼, 여기를. 아까 여기 이십 도로 했죠? 그러니까 칠십 도만큼 올라가야지. 그래야지 마이너스 이백구십 도가 되죠? 예. 그래서 일반형으로 표현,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칠십 도. 이때 n은 뭐겠어? 마이너스 일이겠죠. 마이너스 일. 예. 알겠지? 마이너스 천칠백 도? 그러면 어, 여기다 또 얼마를 더해야 돼?
여기다 또 삼백육십 도 더해봐요. 그러면 천사백사십. 또 삼백육십 도 더해봐요. 천팔백 도. 오, 천팔백 도를 해야 되겠네. 예. 천팔백 도. 플러스, 어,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천팔백 도만큼 간 다음에 백 도를 더하면 되겠어요. 자, 무슨 말이냐? 자, 마이너스 천팔백 도는 뭐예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다섯 바퀴, 다섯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돌고 백 도만큼 가는 거예요. 백 도만큼. 여기, 여기. 네. 여기가, 어, 마이너스 천칠백 도죠. 네. 그래서 여기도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최소 양의 각은 얼마? 백 도. 그럼 이때 n은 뭐였어요? 몇 바퀴 돌았어요? 회전 방향은 음의 방향, 마이너스. 회전수는 다섯 바퀴 돌아야 됩니다. 다섯 바퀴. 네, 그래서 마이너스 오. 알겠죠? 자, 그 다음 어, 이거 자, 사분면의 각으로 한번 가봅시다. 사분면의 각. 어, 몇 사분면 각인가? 자, 좌표 평면 위에 원점 오에서, 자, 이거 잘 봐요. 이제 자주, 예, 앞으로 이제 자주 쓰는 용어예요. 원점 오에서 삼각함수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좌표 평면 위에서 할 거예요. 그래서 원점 위에, 어, 자, 어, 좌표 평면 위에 원점 오에서 S축의 양의 부분, 원점이 여기고 음의 부분, 양의 부분인데 이 양의 부분을 앞으로 뭐라 하냐면 시초선으로 잡는다 이 말이에요. 시초선으로 잡을 때 S축의 양의 부분을 시초로 잡고, 그러면 각이란 건 뭐였어? 두 반직선이 이루어진 도형이잖아. 알겠지? 예, 그럼 이 움직이는 선, 이걸 우리가 동경이라 했잖아. 동경. 예. 이 동경 오피가 제일 사분면에 있으면 얘가 돌았어. 돌다가 일 사분면에 멈췄어. 오엑스, 오피. 그래서 일 사분면에 있으면 우리는 앞으로 뭐라 하냐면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을 제일 사분면의 각이라고 한다. 어려운 거 아니죠? 만약 또 돌다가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이 이 사분면에서 멈췄어. 그러면 이걸 몇 사분면 각이라는 거야? 이 사분면에 있으면 이 사분면의 각이라 한다 이 말이에요. 네. 삼 사분면에 있으면 이렇게 딱 돌다가 이렇게 돌다가 삼 사분면에서 멈췄어. 그러면 이것은 뭐? 삼 사분면의 각인 거야. 네. 삼 사분면에서 삼 사분면 각인 거예요. 사 사분면이면 사 사분면 각이라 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어, 마지막에 어디에 멈췄냐, 네. 그걸 가지고 우리가 사분면의 각이라 한다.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알죠?
자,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일반각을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표현한다? 일반각을 세타라고 할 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회전수 플러스 알파도. 단 n은 뭐? 정수. 자, 이건 약속이에요. 그 다음 이 알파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양의 각, 양의 최소각을 말해요. 영 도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백육십 도보다 작은 요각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만약 세타가 제일 사분면 각이면, 자, 이 안에 빼봐요. 자, 이렇게 막 이렇게 돌다가 여기서 멈췄어. 그럼 이 각을 표현하면 어떻게 돼? 일사분면 각은 세타는 먼저 회전수를 넣어줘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그럼 누구하고 누구 사이야? 영 도하고 구십 도 사이인 거야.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 영 도, 플러스 영 도, 플러스 구십 도 요 사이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만약 이사분면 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다가 플러스 구십 도보다는 크고 어, 플러스 백팔십 도는 작다. 왜? 요 사, 요, 여기, 여기 있으니까. 알겠지? 네. 그 다음 만약 삼 사분면이면 어떻게 돼요? 백팔십 도보다는 크고 어, 이백칠십 도보다는 작다는 거예요. 예? 그럼 사 사분면 각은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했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이백칠십 도보다는 크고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다. 요게 사 사분면에 있는 각을 표현하는 거야. 자, 다만 우리가 사분면에서 X축과 Y축은 어때요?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아요. 이건 중학교 때 배운 거야. 자, 칠십일 쪽 문제 이 번 한번 봐봅시다. 예. 크기가 다음과 같은 각은 어느 사분면에 있는가 보라 했어요. 오백육십 도는 어디 있을까요? 오백육십 도. 자, 삼백육십에다 얼마 더하면 돼? 오백육십이라는 것은 이백 도를 더하면 되네. 이백. 이백 도 더하니까 어때요? 한 바퀴 돌고 구십, 백팔십, 이백, 여기 여기. 그래서 몇 사분면 있어요? 삼 사분면 있죠? 그러면 제삼 사분면의 각이다. 네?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천백팔십 도는 어디 있어요? 천백팔십 도. 삼백육십, 칠백이십, 천팔십. 거기다 백 도를 더하면 되네. 백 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백 도. 백 도니까 여기. 구십 도보다는 크고 어디 있냐? 알겠지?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 도니까 여기다 여기. 구십 도보다는 크고 어, 백팔십 도 작으니까 얘는 어디 있다? 제이 사분면에 간다.
얘는 어떻게 될까요? 몇 사분면이요? 마이너스 이십오 도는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제 몇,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의 각이다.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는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구십, 마이너스 백팔십, 마이너스 이백칠십. 여기 있네, 여기. 예. 이백칠십에 마이너스 사십 도만 더하면 되겠네. 그래서 어, 마이너스 삼백십 도 요게. 예. 그래서 어디 있어? 제일 사분면에 있네. 그래서 제일 사분면의 각이다. 이렇게 되죠? 자, 요거 한번 봐봅시다. 이제 여러분 교과서에 없지만 어, 알아야 돼요. 자, 동경이 있는데 두 개의 동경을 하려고 하는 거야. 두 동경의 위치관계. 두 동경 오피, 오큐가 나타내는 각을 각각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 동경 오피, 오큐가 처음에 일치하는 경우예요. 일치하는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경 어, 오피 알파, 동경 오큐 베타 이렇게 있는데 이 둘이가 일치하는 경우예요. 일치하는 경우. 자, 보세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일치하는 거야. 오, P, O, Q가 어, 여기서 일치하는 거야, 둘이. 그러면 봐보세요. 어, 처음 베타도를 먼, 아, 어, 베타도를 먼저 해볼게요. 베타가 여기서 멈췄다 해봐요. 자, 몇 바퀴 도는데 그냥 한 바퀴로 돌게. 그 다음 알파는 한 바퀴 돌고 여기 멈췄다 해봐요. 회전수는 달라도 돼. 예. 그러면 어찌냐? 보면 위치 같죠? 그러니까 최소 양의 각이 같은 거야. 이 동경 오피와 오큐가 최소 양의 각이 같으니까 어떻게 된다? 이 두 각을 빼면 음. 빼면 뭐만 남는다? 요, 여기 있는 요, 요, 요 각이 공통이잖아. 빼면 어떻게 돼? 회전수만 남는 거예요. 회전수만. 네, 요거. 어때? 이해 갔어요? 이해 갔나? 어. 알겠지? 왜? 이 각이 공통이잖아. 그러니까 알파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요 점, 다음에 베타는 뭐예요? 몇 바퀴 돈지 몰라. 삼백육십 도 곱하기 회전수를 n prime 해봐. 그 다음 점이야. 알겠지? 선생님이 그냥 보기 좋게 한 바퀴 안 도는 거고, 만약에 이런, 이런 식으로 회전하다가 여기 멈추고 회전하다가 여기 멈추니까 빼면 뭐예요? 빼면 이거 사라지니까 요거만 남는 거야. 그래서 회전수만 남는다 이 말이야. 에? 이거 계산하면 또 어떤 회전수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자, 일직선이 있고 방향 반대. 그럼 이런 말이죠. 예를 들어서 봐봐. 알파가 여기야.
동경 오피. 베타는 어디 있다는 거야? 베타. 일직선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여기 베타야. 그럼 어때요? 어? 요, 봐봐. 여기 지금 여기랑 여기랑 뭐요? 각이 같죠? 그러니까 어때? 요 각에서 요 베타를 빼면 요것만 사라지니까 요만큼만 남는 거야, 요만큼만. 알겠지? 그래서 알파에서 베타를 빼면 뭐? 회전수. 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돼? 요만큼 남는 거지. 요거 뺀 만큼 요거 편각이 남는 거지. 백팔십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S축 대칭이 있다. 그럼 먼저 S축 어디요? 여기잖아. 그럼 먼저 알파도로 먼저 해볼게요. 어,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을 이렇게 해봅시다. 이걸 알파. 그 다음 그럼 S축 대칭이니까 어때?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여기하고 여기 같은 거야. 여기하고 여기. 요걸 우리가 베타를 해봅시다. 동경 오큐가 나타내는 각을 베타를 하면 어때요? 요 각이 요거잖아. 그러니까 어, 이 둘이 합치면 뭐가 돼? 한 바퀴 돼버리네. 그래서 알파하고 베타를 더하면 뭐가 돼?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어, 왜? 합치면 한 바퀴 돌아버리니까 회전수 음, 돼버리는 거야. 알겠죠? 이건 이해, 이해해야 돼. 그래가지고 이해하는 거야. 암기하면 안 돼. Y축 대칭이면 어떻게 될까? 먼저 알파를 그려볼게요. 네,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을 알파. 다음 베타 나타내볼까? 근데 이번에는 Y축 대칭이에요. 그러면 요 각하고 같게끔 그리는 거야. 요게 베타인 거야. 네, 동경 오큐가 나타내는 각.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이 각하고 이 각이 같네. 이 둘이. 맞아요? 응. 맞으니까 요 베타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베타 최소 양의 각. 이 정도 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어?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 어떻게 돼? 회전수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돼? 백팔십 도를 더해야죠. 백팔십 도에. 자, 이번에는 와이엑스 대칭. 자, 와이엑스가 먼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알파도를 먼저 그려볼게요. 여기를 알파도로 해봅시다. 동경 오피가 어, 나타내는 각을 알파. 그럼 베타는 어디 있겠어요? 베타는 요거랑 대칭이니까 요각하고 대칭이게끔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이구. 이렇게. 어? 그랬더니 어때? 아, 요거하고 요것도 같지. 어때? 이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이거 여기 베타지. 어? 그러면 뭐야? 요거 요거 같으니까 요만큼 간 것이 요거와 같잖아. 예. 그럼 이 둘 더하면 뭐예요? 구십 도잖아. 그래서 더하면 회전수 플러스 구십 도가 된다. 예. 알겠지? 이해하세요? 자, 이 관련된 문제가 어디냐? 어, 구십삼 쪽에 육 번 있어요. 한번 봐보세요. 구십삼 쪽에 육 번.
자, 호도법을 아직 안 배웠어. 그지만 이제 선생님 먼저 쓸게요. 그냥 이걸 고치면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각 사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한다 했어. 어, 두 동경이 일치해. 두 동경이 일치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건 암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를 해야 돼. 어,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언제 다 외워. 근데 이것도 이게 자주 나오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냥 이해를 하면 돼요. 이해를. 자주 나오는 것은 외워. 그지만 자주 안 나오는 것은 어떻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각 세타를 나타내는 어, 요거의 네 배가 요거니까 요걸 먼저 그려봅시다. 어. 사 세타. 이렇게 돌다가 어느 순간 멈출 거야. 요게 사 세타예요. 그 다음 세타. 세타는 지금 이렇게 어느 순간 돌다가 멈추는 거야. 요거 세타. 근데 두 동경이 일치하니까 어떻게 돼요? 빼면 뭐만 남는다? 회전수만 남는 거야. 요 각이 공통이니까. 그래서 회전수만 남는 거야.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다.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사 세타에서 세타 빼면 삼 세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그러면 세타는 뭐가 돼? 삼으로 나눠봐요. 백이십 도 곱하기 n. 근데 세타가 어느 사이 범위에 있다 했어? 요 사이에 있다 했잖아. 구십 도하고 백팔십 도 사이에요. 세타가 구십 도하고 어, 백팔십 도 사이야. 몇 사이에다가 어, 일을 넣어. 백이십 도 곱하기 n. 그럼 n은 뭐겠어요? 넘겨. 사실 여기서 바로 나와. 구십 도하고 백팔십 도 사이에는 뭐예요? 일만 넣으면 백이십 도죠? 일이야. 그지만 우리가 나누면 백이십 도분의 구십 도, 백이십 도분의 백팔십 도. 자, 도도 없어지고 약분하면 뭐가 돼? 공공. 삼으로 나누면 삼, 사, 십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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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약분하고 공공. 육으로 나누면 육, 이십이, 육, 삼십팔. 그래서 어때요? 영 점 칠오하고 일 점 오 사이에는 누가 있다? n은 일. 누가 하나만 있죠. 그러면 n이 일이야. 근데 여기서 물어본 건 뭐예요? 각 세타잖아. 그러면 각 세타는 어떻게 표현했어? 요거잖아, 요거. 거기다가 일을 넣어봐요. 그러면 백이십 도 곱하기 일은 백이십 도.